다시 한번 신인 김진황 감독과 의기투합해 전성기를 새로 고침할 예정인데요.
하정우 선배가 작품에 참여했던 역할이 모두 담겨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날 것 같은 파닥거림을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느꼈었고 어쩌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 누나 어딨어?
저 몰라요.
배민태라고 동생 때문에 사람도 죽일 수 있어요.
오랜만에 날것 그대로의 거친 매력으로 돌아온 하정우. 모든 게 부서진 남자의 분노의 추적극을 지금 따라가 보시죠.
너 내 동생 죽게 된 걸 어떻게 알았어?
아니, 돈을 제대로 받았으면 여기서 이러고 있겠는가? 이렇게 해서
차일피일 미뤄진 임금 체불에 일용직 근로자들이 원성을 높이는데
지금은 못 준대잖아.
되레 적반하장인 태도는 기어코 이 남자의 성질을 건드리고 맙니다.
야, 이씨. 밀린 돈 반이라도 입금하라 그래. 알았어?
거침없는 남자 배민태. 그는 한때 조직 세계 에이스였으나 과거를 청산하고 건조한 삶을 살고 있었는데 반면 그를 따라 조직에 들어갔던 동생은 사건 사고를 몰고 다니며 위태로운 질주를 이어갔고 수습은 늘 형인 그의 몫이었죠.
형, 나 사고 친 것 같아.
음성 메시지 이후 행방이 묘연한 동생을 찾기 위해 과거 몸담았던 조직을 찾아가지만 조직은 그의 등장이 달갑지 않았는데
예. 요즘 뭐 석태한테 문제 있습니까?
석태 왜?
연락이 안 되네, 이
어서 또 사고치고 짱 박혀 있겠지 뭐.
요즘 뭐 삼거리들이랑 문제 없으시죠?
네가 지금 우리랑 생활하는 것도 아닌데 막 캐물으면은 자세히 막 너한테 설명해주고 막 그래야 되는 거냐?
제가 삼거리들 만나서 한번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네가 그쪽 애들 막 쑤시고 돌아다니면은 서로 간에 좋을 거 없다.
저 형님한테 허락받은 거 아닌데.
그래?
그냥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요.
길들여지지 않는 야수성을 지닌 민태는 조직의 불안 요소였고 그런 그가 무언가를 해보기도 전 동생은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옵니다. 준비 없이 맞게 된 동생의 죽음은 그간 억눌러왔던 감정을 일깨우고
그 배민태라고 예전에 얘기하셨던 창무파에서 생활을 했다는데 지금 뭐 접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깜빡이면 왜 들어간 거야?
그 배석태 칼침 놓은 놈 병 만들어가지고 갔다 온 거래.
동생 작업한 놈 대신 거시기해주러 들어갔다. 동생은 사고치고 형은 수습하고. 멋지다, 야.
동생이 죽은 이후 그 밤의 진실을 알기 위해 창무파와 대립하고 있는 라이벌 조직을 찾아가는데
영섭아, 강호 형님 와 계셔?
진짜 왜 이러십니까? 아, 나 진짜. 내가 형님 대접해주니까 개밥으로 보이냐.
이 세계에 동생을 끌어들였다는 자책과 죽음이 일깨운 분노가 일제히 터져나온 순간 그를 막아내기란 쉽지 않았고
석태 죽었어요.
진짜야?
그 밤 쫓기듯 질주하던 동생은
야, 따라붙어봐.
그를 아는 모두가 알만한 장소로 향했는데 그곳은
여기 차문영이네 가게 아닙니까?
석태네, 아까 그 이번엔 번지수를 잘못 찾은 것 같다. 나한테 이럴 게 아니라 차문영이한테 가서 물어봐라.
바로 동생의 아내였죠. 사망 장소 역시 그녀의 가게였는데
차문영이 금융거래를 뒤져보니까 배석태 사망한 이후에 본인 은행 잔고를 싹 다 빼갔답니다.
동생이 사망한 그 밤 종적을 감춰버린 아내 문영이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되고 그녀의 행적을 쫓던 중 베스트셀러 작가 호령이 등장하는데요.
차문영 씨가 마지막으로 전화를 했던 사람이 강호령 씨더라고요.
전 최근에 통화한 적이 없는데요.
예, 문영 씨가 발신만 했고 전화를 받지는 않으신 거죠. 근데 두 분이 어떤 사이신지.
제가 이런 사적인 얘기까지 일일이 다 말씀드려야 되는 겁니까?
말하지 않는 것일까, 말할 수 없는 것일까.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그는 무슨 연유에선지 문영의 집을 찾아가고 그곳에서 문영을 쫓던 민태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문영이는 어떻게 알아?
<clears throat> 그 예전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오늘은 죄송하게 됐습니다.
야,
야, 왔으면 뭐라도 씹으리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이씨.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새롭게 얽힌 두 인물이 거세게 충돌하게 되죠. 동생의 죽음을 파헤치기 위해 전력 질주하는 영화 브로큰은
그러니까 나보고 살인사건의 목격자가 되어달라.
네, 사례금은 충분히 드릴게요.
거짓말과 침묵에 대한 메시지를 담아 독립영화 양치기들로 평단의 극찬을 받았던 김진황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는데요.
그 영화 학도일 때부터 하정우 선배님하고 작업하고 싶은 마음이 컸었고요.
저 역시도 이러한 좀 새롭고 뭔가 거칠고 뭔가 클래식한 작품들을 굉장히 찾고 있었는데 딱 마음이 맞았던 것 같아요.
영화 황해 이후 오랜만에 정제되어 있지 않은 민낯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온 배우 하정우표 하드보일드 스릴러란 점에서 기대를 모으죠.
난 아무것도 모르니까 가서 형사들한테 물어봐.
여기에 미스터리한 인물로 분한 배우 김남길은 절제된 연기로 긴장감을 불어넣고
얽히고 설켜 있는 인물 관계들이 되게 흥미롭게 다가왔었고
어, 제가 사나이픽처스 건물에 세를 들고 있는데 네, 그 월세를 조금 싸게 해주시는데 이제 그러면서 주시는 시나리오를 보고 웬만하면 일 년 연장 계약을 해줄 테니까 계약을 굉장히 잘했어요, 남길이가. 뭐 혈값 계약을 해가지고.
보는 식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얼굴이 곧 서사인 명품 배우들은 거칠고 묵직한 영화의 분위기를 증폭시키며 강렬한 범죄 추적극을 완성. 영국 글래스고 영화제 초청을 비롯해 백오십팔 개국에 선판매되면서 기대감을 끌어올립니다. 한편 호령과 문영의 감춰진 연결고리가 드러나는데,
작가님이 쓰신 책 있잖아요. 거기 등장하는 여자랑 차문영 씨랑 닮은 게 좀 있더라고요.
뭐가 닮았다는 거죠?
약물 중독 남편이 죽고 아내가 사라지는 거요.
말도 안 되는 얘기 그만들 하시고 제가 처벌받을 게 있으면 처벌받겠습니다.
민태는 곧장 문제의 소설을 살펴보는데 그 안엔 놀랍게도 동생의 죽음이 예견돼 있었고,
한 번은 그 인간 몰래 집을 나갔는데 귀신같이 찾아내더라고요. 그때 생각했죠. 이 인간이 죽어야 여기서 벗어나겠구나. 죽었으면 좋겠다.
그 아이피 주소 주소가 청량리 어디던데?
청량리?
그녀의 이야기를 소재 삼았던 소설을 문영이 따라한 것일까? 아님 두 사람이 공모한 것일까? 문영을 찾으면 모든 게 밝혀질 터 그녀의 행방을 쫓기 시작하죠.
뭘로 드릴까요?
사장님, 차문영이 알아요?
잘 모르겠는데. 잘못 찾아오셨네.
어설픈 거짓말에 식당 안을 샅샅이 뒤져보지만 숨어있을 만한 곳은 없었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려던 그때 문영, 그녀가 방금 전까지 이곳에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간발의 차이로 놓치자 그 분노가 더 들끓기 시작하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는데
차문영이 어딨어?
아는 언니 만나러 간다고 했어.
원하는 답을 받아낸 그는 과거 부하를 찾아가는데요.
예. 형이랑 며칠 일 좀 하자.
진짜 석태 죽었습니까?
동생의 죽음이 쉬이 받아들여지지 않는 건 민태 역시 마찬가지.
해남으로 가자.
그날의 진실을 알게 되면 그땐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저 형님, 문영이가 죽였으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럼 뭐 석태 따라가야지 뭐.
동생을 죽게 한 이가 치러야 할 대가는 오직 죽음뿐이었는데 그런 그때
야, 차 돌려. 예? 네, 형님 누군데요? 그 작가.
죽음에 얽힌 비밀에 다가설수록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기 시작하는데 분노의 추적 끝엔 어떤 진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